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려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함께 봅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우리 귀한 성도님, 성도 여러분 감사하고 또 큰 은혜 누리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잠시 광고 말씀드리면 이번 주 토요일은 특별히 우리 귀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자녀들 오면 우리 토요일만큼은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좀 우리가 자리를, 시간을 양보해 주어서 자녀들을 위해서 좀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그렇게 마련하도록 하겠고요. 토요일 날 오시면 아마 깜짝 놀랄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이 심장 약하신 분들은요, 약 드시고 오셔야 돼요. 약, 심장약 드시고 오셔서 우리 장로님들이요, 우리 성도님들 이 특새 때 오신다고 깜짝 놀랄, 놀랄 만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토요일 날 오셔야 됩니다. 네, 아유, 안 놀라실 것 같은데 진짜 놀라실 겁니다. 네. <laughs> 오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사건은 베데스다 연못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 베데스다라는 그 이름 자체가 베이트라는 단어와 히브리어 헤세드라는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그래서 은혜의 집, 또 자비의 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 연못의 이름이 그렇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병자들이 있었다라고 소개하죠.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왜 있었느냐? 그곳에 내려오는 전설과 같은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연못의 물이 요동치는 현상이 일어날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에 가장 먼저 물이 막 요동치는 그때에 가장 먼저 그 물에, 물에 들어가는 사람, 그 물에 몸을 담그는 사람이 몸에 그 어떤 질병이든 다 낫는다고 하는 그 전설 같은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퍼진 것이죠. 그래서 천하 사방에서 사람들이, 병자들이 그곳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자비의 집에 자비를 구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던 것이죠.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또 혈기 많은 사람, 이 은혜에 대한 갈망을 은혜에 대한 갈망이 충만한 사람들이 그곳에 가득했습니다. 문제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 중 먼저 들어가는 단 한 사람만이 병이 낫는다고 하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내 병을 고치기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들을 밀쳐내고 잡아 끌어서라도 내가 먼저 들어가야만 하는 이 살벌한 경쟁의 현장이 되어 있는 것이 곳이 그 자비의 집이었습니다. 자비의 집이었지만 실제로는 자비가 메마른 현장이죠. 자비는 온데간데 없고 생존 경쟁만 남아있는 곳이 바로 베데스다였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긴장감이 극에 달한 신경전이 펼쳐지는 곳이었습니다. 아픈 것도 서러운데 거기서도 서열이 매겨지고 그 중에서도 강자와 약자와 약자가 나뉘어지는 이 잔혹한 세상의 법칙이 존재하는 아주 무자비한 곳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비라는 이름만 가졌던 것이죠. 자비가 사라져버린 곳은 이렇게 살벌합니다. 은혜가 사라져버린 곳은 이렇게 살벌합니다. 경쟁이 일상이 되어버린 곳은 이렇게 까칠합니다. 교회가 은혜를 잃어버리면 이렇게 까칠하고 무자비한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로 모였는데 우리가 정말 은혜가 떨어지고 경쟁만 살아있는 살벌한 현장이 되면 이렇게 분위기가 험악해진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공개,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도 자주 경쟁하고 다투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사를 받고 있었던 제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크냐라는 다툼이 너무 자주 일어났다는 것을 성도님들 잘 아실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은혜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첫 부르심이 희서, 희미해졌기 때문입니다.
자비가 없는 교회는 목소리가 크게 일어납니다. 자주, 어, 자비가 없는 교회는 서열을 따집니다. 지위를 따집니다. 도토리 키재기를 반복, 반복합니다. 베데스다가 그랬던 것이죠. 다 병자이고 다 나쁜 사람인데 서로 보듬고 서로 사랑하는 그 은혜의 현장이 되어야 하는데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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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한 사람만 나올 수 있다는 미신과 같은 이야기가 이 베데스다를 무자비한 현장으로 만들었던 것이죠. 그뿐 아닙니다. 내일이 될지 모레가 될지 아니면 한 달 후가 될지 일 년 후가 될지 모르는 이 막연한 기다림, 그 기다림으로 그곳의 사람들은 정말 한도 끝도 없이 그곳에 앉아 기다려야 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희망고문이라는 말을 아시죠? 희망고문. 이 희망고문은 십구 세기 소설가인 이 프랑스 빌리에 드 리알당이라는 사람이 이 희망이라는 이름의 고문, 이 단편 소설을 썼습니다. 이게 오래전부터 한국에서도 번역되어 잘 알려져 있는 책인데요. 어떻게 해봐도 절망적인 결과만 기다리는 상황 속에서 이 작은 희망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괴롭게 된 상황을 일컫는 말이 바로 이 희망 고문입니다. 이 베데스다의 현장은 희망 고문이라는 단어가 딱 어울리는 현장입니다. 언제 움직일지도 모르는 이 물의 동함을 기다리면서 가장 먼저 들어가야 고침을 받을 수 있는 이 냉혹한 경쟁의 현장, 이 현장이 바로 베데스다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 어쩌면 오래되고도 오래된 서열 일 순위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병에 있어서는, 그 고난에 있어서는 서열 일 순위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찾아간 것이죠. 육 절을 보면 그는 아주 중증 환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워 있어야 하는, 그 침상에 의지하고 있어야 하는 아주 중증 질병을 가진 사람이었음이 분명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죠, 우리 성도님들. 삼십팔 년 동안 누워 지냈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삼십팔 일이 아니고요, 삼 년 팔 개월도 아니고요, 삼십팔 년 동안을 누워 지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실낱 같은 희망마저도 무감각해져 버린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그 자체가 안 된다, 안 된다, 불가능하다, 이것을 드러내는, 상징하는 그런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삼십팔 년 동안 안 됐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으시면 우리 성도님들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 예 주님, 예 혹은 아니요 라고 대답해야 하는데 병자의 대답은 엉뚱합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아멘. 된다는 걸 말하는 겁니까? 안 된다는 걸 말하는 겁니까? 안 된다는 걸, 도저히 안 됩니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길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낫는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을 뿐더러 일 센티미터도 움직일 수 없는 불가능한 현실에 대한 이 탄식을 이 병자는 구구절절 예수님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 됩니다. 정직하게 한마디로 할 수 있는 말인데 핑계를 대는 것이죠. 핑계를. 희망을 꺾고 싶지 않으니까 핑계를 대고 있는 것입니다. 안 됩니다, 주님. 못합니다, 주님. 이 말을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이제 못하겠는 거예요. 그마저도 놓쳐버리면 인생이 끝날 것 같아서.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에 대한 이 또 다른 이 표현을 이렇게 구구절절 핑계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안 될 때, 못할 때 핑계가 많아지는 것 아십니까? 말이 길어지는 것 아십니까? 하루 종일 놀다 온 아이에게 숙제했니? 라고 물어보면 숙제 다 했고, 다 해놓고 논 아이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대답이 짧습니다. 네. 짧습니다. 했어요. 근데 반면에 숙제도 안 하고 하루 종일 놀다 들어온 아이들의 대답은 길어요. 일단은 의문문으로 시작해요. 숙제요? 아, 오늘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시긴 했는데 안 해도 된다고 했어요. 여러분, 숙제를 내주셨는데 안 해도 된다는 선생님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핑계를 그렇게 되는 것이죠. 못한 것, 안 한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말이 길어집니다. 핑계가 됩니다. 사족이 길어집니다. 이 병자가 그랬습니다. 핑계가 길었습니다. 한마디로 주님 안 됩니다. 도저히 안 됩니다 하면 되는데 빙빙 돌려 대답합니다. 불가능합니다. 안 됩니다 라고 말하지 못하고 이 사람은 변죽만 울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아셨어요. 육 절 말씀을 보니까 병이 벌써 오랜 줄을 아시고, 예수님이 아셨다는 것은 그냥 대충 어림잡아 통밥으로 아셨다는 게 아니고요. 완전하게 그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심령과 내면을 꿰뚫어 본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지난 시간의 그 아픔과 고통과 눈물과 슬픔을 다 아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내 아픔을 알아줄 것 같지만 아니요. 사람들은 한계가 있어요. 부모, 자식, 심지어 부부라도 한계가 있습니다. 아프다고 하는 것도 하루 이틀입니다. 두세 번만 아, 힘들어, 아파 라고 말하면 뭐라는지 아십니까? 너만 힘들어? 나도 힘들어. 그만 좀 해. 시끄러워. 냉혹한 질타만 돌아오는 것이죠. 부부 사이에도 그래요. 부부 사이에도. 내가 우선이지 배우자가 우선이 아니에요. 오랜 시간 사람들의 냉대로 상처받은 이 병자는 언제부턴가 누구에게도 그 마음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지 못합니다. 드러내지 못해요. 낫고자 하느냐? 라는 질문에 말을 빙빙 돌려 이야기하는 것은 그간에 그가 받아왔던 상처와 아픔과 그 눈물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세요. 예수님께서는 삼십팔 년 된 그 병자의 마음을 아셨어요. 삼십팔 년 된 그 병자의 마음을. 속마음을 들키지 않으려고 빙빙 돌려대, 둘러댔지만 예수님은 정확하게 그 마음과 심령의 내면의 상태를 아셨던 것이죠. 도저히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어 긴 세월 절망과 낭망 속에 지내온 그 병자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낫는 것은 너무 먼 이야기처럼 생각되니까 아주 생각하지도 못한 그 마음, 그 내면에 오랫동안 깊숙이 숨겨놓았던 나 낫고 싶은데 주변의 사람들이 너 삼십팔 년이나 됐잖아. 이미 오래됐을 거예요. 너 오 년이나 됐잖아. 십 년이나 됐잖아. 십오 년이나 됐잖아. 내가 나을 수 있겠어? 그래서 점점 낫고자 하는 소망은 가슴속 깊이 간직해 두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희망과 그 소망을 끄집어내시는 겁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너무 먼 이야기처럼 생각해 되니까 언제 그 이야기를 해보았는지 기억도 나지 않으니까 이 병자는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만 있다면 제가 어떻게든 주변의 이야기, 변죽만 울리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사람은요, 사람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누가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만 있으면 될 텐데, 누가 나를 살짝만 도와주면 될 텐데, 누가 나에게 일억만 빌려주면 될 텐데. 여러분, 사람은 절대 절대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절대 도움이 될 수 없어요. 사람 바라보면 절대 절망하게 됩니다. 목회도요, 사람 바라보면 안 됩니다. 조금만 더 밀어주는 장로님, 아 집사님, 아 권사님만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목회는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안 되는 것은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안 되는 문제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교회가 물 흘러, 흘러갈 수 있도록, 물 흐르듯, 흐르듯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성도도 사람 바라보면 안 됩니다. 아, 목사님이, 아, 장로님이, 아, 절대 신뢰야, 나는, 나는 절대 변치 않아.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 위험합니다. 여러분, 믿었다가 실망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분만큼은 아닐 거야. 저분만큼은 변치 않을 거야. 여러분, 너무 쉽게 변하는 사람의 모습을 여러분 얼마나 많이 보셨습니까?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여러분, 최선을 다하지 않겠다는 말 아닙니다. 제가 전제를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열심히 할게요. 근데 새 목사에게 너무 큰 기대를 거는 것도 위험합니다. 물론 지금 허니문 기간이기 때문에 기대가 생기는 거 당연합니다. 얼굴만 봐도 좋으시죠? 저도 성도님들 얼굴만 봐도 좋습니다. 허니문 기간이니까 그렇죠. 다 예뻐 보입니다. 뭐든 다 좋아 보입니다. 신혼 때는 밥 먹고 트름하고 방귀 뀌는 것도 예뻐 보이잖아요. 근데 조금만 지나도 못난 곳이 자꾸 보여요. 심지어 구관이 명관이다 라는 말 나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목사가 왔다고 해서 교회가 한 번에 천 명 되고 만 명 되고, 여러분 그랬다면 전국에 있는 교회들은 다 만명 교회 됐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위험한 것입니다. 원로 목사님 삼십오 년 동안 목회해 오신 그 목회, 지난 백십이 년 동안 목회해 오신 우리 선교사님들의 그 목사님, 선교사님과 목사님들의 그 사역에 제가 그냥 벽돌 한 장 올리는 마음으로 해야지, 아, 새 목사, 어, 대단할 거야, 굉장할 거야, 그렇게 생각한다면 여러분, 사람에게 기대 거는 것입니다. 사람 바라보는 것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기대를 다 떨어뜨릴까 봐 좀 위험한, 위험하긴 합니다. 제가 네, 제가 그냥 누워서 침 뱉는 것 같아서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시는 것이죠. 은혜 주시면 하시는 것이죠. 흉내 좀 낸다고 해서 근원적인 문제 목사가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을 보면 안 됩니다. 사람은 변죽만 울립니다. 뭐 대단한 것 할 것처럼 하는데 가만히 보면 속이 빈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다윗은 그것을 정확히 봤던 사람이에요. 골리앗이 얼마나 요란했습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을 보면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에게 외쳐 이르되, 막 큰 소리로 나와 대결할 사람이 있으면 나와라, 큰 소리로 외쳐 이르, 외쳤던 거예요. 근데 그가 며칠 동안 그렇게 했냐면 사십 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나와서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사십 일 동안 이 골리앗이 한 것은요, 소리만 지르고 있었어요. 이게 뭘 뜻하는 겁니까? 아무것도 없다는 걸 뜻하는 거예요. 실력이 있었으면 한 방의 싸움으로 끝냈을 텐데, 실력을 갖췄으면 복잡하지 않았을 텐데, 실력이 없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골리앗은 그냥 거인병에 걸린 한 연약한 사람이었을 뿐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변죽만 울리면서 소리만 지르고 있었던 것이죠. 사십 일 동안요. 여러분, 싸움을 해도 한 사십 번을 했겠습니다. 여러분, 뭔가 내면이 텅 비어있는 사람들은 복잡해요. 소리도 막 우렁차고 막. 근데 내면을 보면요, 어린아이가 그 안에 숨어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굿하는 무당들을 보십시오. 뭔가 복잡합니다. 준비부터가 복잡해요. 칼도 나오고 무슨 뭐 술도 나오고 뭐 이상한 것들 막 모자도 나오고 막 옷도 복잡합니다. 색은 또 그 형형색색 뭐가 그렇게 복잡합니까? 뭐 해도 뭐 굿도 뭐 굉장히 길어요. 뭐 해도 해도 안 되니까 나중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막 절차도 복잡하고 막 안 되는데, 아, 뭐 조상신이 뭐 어쩌다느니 뭐가 없어서 안 된다더니 뭐 정성이 부족하다느니 핑계가 깁니다. 실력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단순합니다. 심플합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실력자이신 하나님은 단순하십니다. 복잡하지 않으세요. 오늘 예수님께서도 요란하고 복잡하지 않으신 것을 여러분 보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일어나라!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 명령하면 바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말씀하면 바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실력을 갖춘, 능력을 갖추신, 능력에 갖추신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습니다. 능력의 근원이시고 능력 그 자체이신 하나님의 현존인 줄 믿습니다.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여기서 말하는 내 자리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누워 있었던 자리죠. 꼼짝할 수 없었던, 사로잡혀 있을 수밖에 없었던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십니다. 삼십팔 년 동안 자신을 올가매고 있었던 그 자리, 그것을 들고 걸어가라는 것은 끌려다녔던 너의 문제를 이제 내가 핸들링하면서 내가 나아가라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년, 수십 년 동안 얽매였던 불가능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절대 그 문제 풀지 못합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기대를 가지고 계신다면 절대 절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내려놓으십시오. 누가 와도 못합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못합니다. 대통령 할아버지가 와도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십니다. 삼십팔 년 된 고질적 문제를 한마디로 풀어 헤쳐버리십니다. 해결해버리십니다. 치유해버리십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질적인 문제가 있습니까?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삼십팔 년 된 내 누운 자리와 같은 문제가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사람 바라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에게 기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한계가 있습니다. 하루속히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야 하고 헛된 희망을 버려야 합니다. 예수님 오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오셔서 낫고자 하느냐 물어보시고 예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신다면 한순간에 우리가 얽매여 있던 그 문제를 들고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귀인을 만나야 바뀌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만나야 바뀝니다. 예수님 찾아오셔야 바뀝니다. 내 인생을 깔고 뭉개 있는 자리들을 여러분 다 가지고 계시죠? 한순간에 바꿔놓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 우리의 삶에, 우리 가정의 현장이 정말 말로만 은혜가 넘치는 베데스가 아니라, 베데스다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베데스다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